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오늘 고생하셨는데요. 네, 혹시 출, 어, 출발지가 어디, 어디신가요?
어, 저는 서울 사당 쪽입니다.
네, 사당동. 저를 알게 되신 혹시 경로가 있으세요?
어, 유튜브를 보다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유튜브 혹시 얼마나 보셨나요?
한, 한 한 달 정도 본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정말 짧게 보셨네요.
네.
근데 한 달 보시고서 저를 선택하신 특별한 혹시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어, 딱 이게 결국 차 산다는 게 믿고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외모도 그러시고 말씀하시는 게 다 좀 믿을, 믿음직해서 연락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아, 그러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laughs> 아, 영상들, 어그로성 영상도 되게 많고 재밌게 편집한 영상도 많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진짜를 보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저랑 차를 같이 골라봤어요. 네, 근데 지금 원래 저희가 고르려는 다크블루 아쉬움 있으세요?
네. 어, 아쉬움 진짜 일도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일도 없어도 되고 어쨌든 고르다 고르다 보니까 최상급으로 왔어요. 그렇죠?
네네.
네, 잘 타시고 우리 고객님 All New 케이쓰리랑 좀 고민 많으셨잖아요. 네, 근데 가성비로 선택하셨는데 후회 전혀 없으셔도 돼요.
네, 그쵸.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오래 타시고 우리 고객님 소중한 애마니까요. 네, 이 년이니까 오래 타시고 앞으로도 좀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 좀 해주십시오, 고객님.
알겠습니다. 네. 구- 이미 구독 눌렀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 제가 한번 받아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여기 편하게 계셔도 제가 안 나오게 찍으니까요. 편하게 보셔, 계셔도 돼요.
아, 네네. 네.
여자친구도 감사해요. 같이 와주셔서. <laughs> 자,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어, 이 차량은요, 예, 더뉴 k3 차량이에요. 어, 차는 지금 먼지가 저 맨 뒤에 있어가지고 창가 쪽에 있어갖고 먼지가 좀 앉아 있어가지고 어, 멋진 외형이 잘 안 보입니다. 지금 먼지, 어, 먼지 때문에. 사실은 되게 이뻐요. 컬러도 되게 이쁘고 보통 이전 차주분이 운전을 굉장히 잘하셨어요. 휠 같은 경우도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앞에 어, 한 삼십 퍼센트, 뒤에 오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타이어는 한번 교체 시기 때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출고 타이어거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사만 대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연식은 네, 십육 년 모델입니다. 십 년 유월 등록했어요. 그리고 실내 상태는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하고요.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일 점 육 노블레스 네, 차량입니다. 자, 네, 요렇게 깨끗해요. 실내가. 우리 고객님이랑 실내 보고서 같이 놀랬어요. <laughs> 전면 썬팅까지 다 되어 있고요. 어, 전동 트렁크, 아니 전동 트렁크래. 전동 시트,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auto mirror, auto window, 그 다음에 <laughs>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네, 주행거리 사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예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우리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네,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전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네, 사이드 커튼 에어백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희망사항의 모든 것이 다 부합, 아이고, 번호판 여기 달아야 되는데, 네, 실내에서 한번 촬영해봐요. 왜냐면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요일이라서 출고 점검을 못해요. 당일 출고를 바라셨는데, 그래서 점검을 대신 보증기간이 남은 거라서 딱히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그래서 엔진오일 교환 비용으로 제가 대신 드리고, 네, 이렇게 차량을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어, 차량은 제가 본네트 열고 다 확인해봤고요. 네, 엔진오일은 이천 킬로미터 정도 이후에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보증기간 남아있으니까, 예, 센터 보증 다 받으시면 되고요. 어, 실내외관 주행 컨디션 성능검사 all A를 받은 만큼 굉장히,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상 있으면 더 좋습니다. 어, 뭐 하나 이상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뭐 하나라도 보증기간 동안 받으시게요. 어, 진짜 실내 보고선 우리 고객님이 실내외관 보시고 그냥 한 번에 그냥 저 다른 차 안 보겠습니다. 제가 이 차랑 비교를 해서 다른 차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우리 고객님이 더 이상 다른 차를 안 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계속 안 보시겠다 그래서 못 보여드렸어요. <laughs> 자, 아, 이 차량, 자, 지금 보시면 요렇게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죠? 뭐 하나 흠잡을 거 없고요. 매뉴얼도 지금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하나 흠잡을 거 하나 없고 진짜 외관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실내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네, 휠도 지금 보시면 아, 정말 깨끗해요. 이전 차주분이 운전 잘하신 것 같아요. 왠지 고객님도 저도 느꼈던 건 여성 운전자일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은 좀 났어요. 왜냐면 주행거리도 워낙 짧게 탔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하셨으니까. 아, 그리고 실내 외관 냄새, 일단 실내 냄새도 일도 없고요. 정말 정말 냄새 좋습니다. 아, 그리고 단순 교환은 하나 있어요. 네, 하지만 무사고고 성능검사 all A는 만큼 하체 작은, 네, 기름도 방울도 보이지도 않고 엔진룸도 아주 새우같이 깨끗합니다. 어, 이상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 우리 고객님 이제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오늘 좋은 주말 또 식사하러 가시고, 예, 데이트 잘 하시고, 네, 이제 저를 보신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믿음의 결과 또 안겨드려서 저도 기쁩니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예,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와니였고요. 바른 자세로 늘 정도만 걷겠습니다.